요즘 또 젊은 여성분들 중에 푸룬 주스를 통해서 변비를 해결하는 분들이 계시죠. 네, 푸룬이라는 것도 역시 과일이죠. 네, 서양 자두라고 해서 변비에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매일매일 과일 섭취가 어려운 분들의 경우 좀 너무 이렇게 변비 찼다란 <laughs> 느낌이 들어서 푸룬 주스를 네, 마시기도 하는데요. 일단 변비를 해결하는 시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몸에 변을 가지고 있으면 좋지 않으니까요. 잘 내보내는 효과로 어쩔 수 없는 어떤 긴장된 상태나 그런 경우에 이 푸룬 주스를 통해서 변비를 해결하는 것은 좋습니다. 어, 다만 매일매일 이 주스를 마시게 되면 저는 이제 주스의 부작용에 대해서 이제 혈당 상승이나 또 너무 지나치게 장을 자극을 매일 하는 것은 좀 장기적으로는 좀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급한 설사를 매일 하는 것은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편입니다. 건강에 좋은 음식을 최대한 섭취를 하시되 응급 상황에서는 푸룬 주스를 <laughs> 먹어서 예, 변비를 해결하는 것 좋은 시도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변이 몸에 쌓이지 않도록 시도하는 것 괜찮고요. 매일매일 너무 지나치게 설사를 자극하는 것은 사실 건강한 장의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좀 지양하시고 안전범위 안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변을 보는 상태를 예, 목표로 삼으시는 것이 건강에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